제가 이 봉사를 통해서 저의 작은 시름을 발현했었고 또 이 봉사를 통해서 기쁨을 느꼈고 성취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계기를 저 혼자만의 느낌이 아닌 주변에 더 퍼짐으로써 그분들과 함께 항상 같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좋아서 시작했던 이런 봉사활동이었는데 오늘의 이렇게 영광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려운 분들과 모두 같이 함께.
예, 이렇게 의미 있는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상을 같이 받으시는 선배 공직자분들을 뵈니 과분한 상을 받는 것 같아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격려의 의미로 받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과 지역 사회를 위해 꾸준히 진심을 다해 이 상에 걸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특별자치도의 의회 운영위원장 이한영입니다. 지금부터 강원 목민봉사대상 추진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1999년에 강원특별자치도의회와 강원도민일보사가 공동으로 제정한 강원목민대상을 올해로 27번째를 맞이하였습니다. 2014년까지 강원자치봉사대상이라는 이름으로 시상하였고 2015년에 조례를 제정하여 현행 강원목민대상으로 시상하고 있습니다. 본 대상은 지난 26년간 지역사회 발전과 도민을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한 공직자를 대상으로 매년 일반행정, 교육행정, 경찰행정, 소방행정, 대민지원 등 5개 부분에 각 한 명씩 선정하여 시상하고 있습니다. 1999년부터 작년까지 총 129명과 1개 단체에 시상을 했고, 이를 통해 공직사회 내 봉사활동 문화를 조성하여 모두가 행복한 강원특별자치도를 만드는 데 조성하여 왔습니다. 27번째를 맞는 금년도 5개 부분에 10명의 후보자가 추천되었고, 후보자 모두 훌륭하신 분들이었습니다만 관련 규정에 따라 5분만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심사를 위해 각 부분별 전문가를 심사위원으로 모셔 심도 있는 심의를 통해 부분별 최종 수상자를 선정하였고 오늘 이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예로운 강원 목민대상의 영광을 안으신 수상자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 부분별 수상자는 일반 행정 부분의 강원특별자치도청 손원천님, 교육행정 부분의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 김진규님, 경찰행정 부분의 강원경찰청 이윤님, 소방행정 부분의 홍천소방서 김길령님, 대민지원 부분의 5371 부대 김희준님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오늘 5분의 수상자분들은 모든 각 분야의 모범적인 공직자로서 주위의 귀감이 될 뿐만 아니라 투철한 봉사 정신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솔선수범하고 선행을 베풀며 봉사행정을 몸소 실천하신 분들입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강원 목민 봉사대상을 받으신 수상자 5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저하고 같이 함께 봉사를 했던 모든 분들과 연대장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앞으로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는 봉사활동을 꾸준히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려운 도민들 위해서 헌신적으로 봉사하시고 그동안의 노고에 대한 답례로 오늘 상을 수상하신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 도의를 대표해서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 어려운 이웃들에게 삶의 희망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도민들 위해서 헌신적으로 봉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내분이입니까? 네.
네, 이렇게 의미 있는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봉사의 그 중심은 애민입니다. 정말로 우리로선 도민이죠. 도민을 사랑하는 그게 봉사인데, 제가 우리 김길녕 홍천 소방서 우리 오늘 수상자님의 공적서를 하나하나 다 읽어봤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마지막 장을 덮으면서 나는 못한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정말 누구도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다 이겨내고 했기에 오늘 이 자리에서 수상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차별화해서 이 상을 받는 그런 수상자들은 좀 더 많은 혜택을 받고 그것이 값지게 가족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우리 도의회 그리고 우리 오늘 어렵게 참석하신 지사님하고 협의를 해서 좀 더 큰 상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조금이나마 이렇게 봉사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뭐 연탄 봉사를 한다, 무슨 김장 봉사를 한다 할 때 그 자기 장갑을 가져가는 사람이 잘 없죠. 그게 바로 민폐를 끼치지 않겠다는 이 목민 그 정신이 아닌가, 같은 동료지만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좋아서 시작한 이런 봉사활동이 이렇게 또 영광으로 오기까지, 영광으로 오늘 이렇게 또 왔습니다. 앞으로도 이 영광을 토대로 해서 더욱더 열심히 봉사를 하겠습니다. 소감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는.
봉사라는 것은 나눔의 시작이고요. 세상을 따뜻하게 바꾸는 힘의 원천입니다. 작은 손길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되고, 그리고 함께하면 그 의미는 더욱 깊어집니다. 그리고 진심 어린 봉사활동이 세상을 바꿉니다. 그 세상을 바꾸는 5분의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실 저는 부족한 7년차 경찰관입니다. 오늘 함께 상을 받으시는 선배 공직자분들을 뵈니 저에게는 과분한 상인 것 같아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격려의 의미로 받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과 지역사회를 위해 꾸준히 진심을 다해서 이상에 걸맞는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큰 무대에서 인사드리게 된 것만으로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원 목민 봉사대상이 올해로 27번째를 맞이했고 해가 거듭될수록 수상자들의 영예가 높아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위상에 걸맞게 강원경찰청 이윤 경장은 이 청소년 선도 보호 업무 그리고 학교 폭력 근절과 예방 분야에 있어서 우리 강원경찰청을 넘어서 경찰청 전체에서 최고의 전문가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윤 경장을 비롯해서 우리 강원경찰 모두가, 우리 강원도민 152만 명의 강원도민 모두가 이 범죄와 안전에 대한 두려움 없이 평온한 가운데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각자의 위치에서 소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